내일은 호스피스의 날입니다. 호스피스 병원은 더 이상 치료가 힘든 환자의 삶을 마무리하기 위한 곳인데요. 환자 감소와 경영난으로 수차례 폐업 위기를 맞고도 반세기 넘게 명맥을 이어온 아시아 최초 호스피스 병원에 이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하늘색 머리 수건을 쓴 수녀님이 암 환자의 두 손을 꼭 잡고 기도합니다. 임종을 기다리는 환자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.
저는 언제 떠날지 모르지만 진짜 마음이 편합니다.
말기 암 환자 6명이 머물고 있는 이곳은 아시아 최초의 호스피스 병원인 갈바리 의원입니다. 호주 출신의 수녀 2명이 강원도 강릉에 이 병원을 세운 건 지난 1965년. 매년 130명 안팎의 환자가 이곳을 거쳐갔습니다. 그런데 갈바리 의원은 10여 년 전부터 수차례 폐업 위기를 맞았습니다. 환자 수가 갈수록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.
20병상 운영했는데 지금은 운영이 안 되니까 10병상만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.
그마저도 빈 병상이 많다 보니 늘 경영 적자에 시달립니다.
인구 밀도가 적기 때문에 오는 숫자도 사실 여기가 적고 가족들이 간병비가 없기 때문에 병원에 입원시킬 수가 없는 거죠.
상황이 이런데도 58년째 명맥을 유지할 수 있는 건 지역 주민들의 봉사와 후원금 덕분입니다. 매주 50명 넘는 봉사자가 환자 목욕이나 식당 운영을 도우러 이곳에 방문합니다.
사회적으로 사람이 죽음을 편안하고 고통을 덜 받고 돌아가시게 하는 건 공익적인 측면에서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.
지역 주민과 60년 가까이 함께한 갈바리 의원이 꿈꾸는 목표는 무료로 운영하는 병상을 확대하는 것입니다. 입원비를 내기 힘든 환자도 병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입니다.
공짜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했죠. 그런데 여긴 정말 너무 좋고 이런 게 좀 많이 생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MBC 뉴스 이준호입니다.